자, 28번입니다. 다음과 같은 집합 A와 B와 C가 있습니다. 자, 이때 B랑 C랑 완전히 같은 집합이면서 C는 A에 포함이 되도록 하는 A와 B와 C의 값을 정해봐라 라는 문제네요. 자, 먼저 요 B와 C의 집합이 같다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B에 포함되어 있는 이 요소 3과 그 다음에 이 C에 포함되어 있는 여기 2C 플러스 B 마이너스 2라고 하는 부분이, 이 부분이 바로 3이 돼야겠죠. 그리고 2라고 되어 있는 C에 포함된 2라고 하는 요소, B에 포함되어 있는 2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, 이 부분이 바로 2가 되어야 하죠. 따라서 요소를 2와 3, 여기도 2와 3 이렇게 둘 다 같은 요소를 가져야 같은 집합이 되는 거죠. 자, 이것을 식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2C-A 마이너스 1은 2다 라고 하는 거, 그리고 요것도 한번 표현해 볼게요. 2C 플러스 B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값이 3이 되어야 합니다. 자, 정리를 해 보면요. 2C 마이너스 A는 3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2C 플러스 B는 5다 이렇게 이제 쓸 수가 있죠. 자, 다음으로 C라고 하는 집합이 A 집합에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. 자, A라고 하는 집합은요, 2와 4와 C-1 이렇게 세 개의 요소를 가지고 있고요. C는 2와 3을 요소로 가지고 있죠. 자, 그럼 포함이 되려면 C-1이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3이 되어야 하죠. 그래서 2와 3, 바로 이게 C가 가지고 있는 요소가 되니까요. 자, C라고 하는 집합이 A라고 하는 집합에 완전히 포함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. 자, 따라서 C-1은 3이다 라고 하는 식으로부터 C의 값은 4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요, 이 C 값에다가 4를 대입하게 되면 8-A가 3이 되어야 하므로 A의 값은 5고요. 그 다음 8 플러스 B가 5가 되어야 하므로 B의 값은 마이너스 3이죠. 따라서 A는 5, B는 마이너스 3, C는 4다. 이렇게 세 개의 숫자를 정할 수 있습니다.